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모건이는 자고 있고 저랑 남편만 깨있는 그런 밤이에요. 제가 또 새해를 맞이해서 곧 다가올 설 명절을 맞이해서 쇼핑을 조금 해봤는데요. 여기 와인잔도 있고 여기 워터 글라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 식재료, 커트러리 이런 걸 한번 구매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제 외식을 하는 게 쉽지 않아졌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아가도 있고 하다 보니까 둘이 이제 오붓한 시간을 갖는 게 쉽지 않아진 것 같아요. 집에서 뭔가를 하게 되고 가족들이나 친구들을 초대해서 이제 소소하게 홈파티를 열고 이제 그런 어, 라이프 스타일이 좀 익숙해진 느낌? 그래서 제가 요새 좀 관심 있게 봤던 제품들을 구매했거든요. 제가 뭘 샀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은 샵백하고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샵백을 경유해서 신세계몰, 지마켓, 그리고 세포라에서 물건을 구매하고 캐시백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세포라에서도 제가 물건을 좀 구매했는데 제가 이제 설도 다가오기도 하고 해서 어, 제 것도 사면서 여러분들 것도 같이 좀 구매를 했거든요. 영상 마지막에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이 트러플 올리브 오일하고 트러플 소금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트러플은 약간 죽은 음식도 살려내는 약간 그런 식재료거든요. 어렵지 않게 정말 음식의 맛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쓰냐면 샐러드에 뿌려서 먹거나 아니면 샌드위치 만들 때 샌드위치에 한번 탁 뿌려가지고 먹어요. 그러면 정말 그 풍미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이 트러플 소금. 요 소금 같은 경우는 고기 구워가지고 고기에 살짝 찍어 먹거든요. 그러면 정말 무슨 고기가 무슨 뭐 한우 투뿔이야. 갑자기 무슨 고급 레스토랑에 있는 스테이크 먹는 것 같은 그런 약간 좀 기분이 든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 트러플은 정말 약간 좀 신비로운 식재료인 것 같아. 모든 죽은 음식도 살려내는 이 트러플. 요거를 구매했고요. 다음은 발사믹. 약간 이탈리안 특집인데? 발사믹은 사실 저희 집에서 떨어지지 않는 그런 식재료예요. 발사믹은 정말 활용도가 너무 높은데 뭐 샐러드에도 넣어 먹고 빵도 찍어 먹고 요리에도 넣어 먹고 정말 너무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건 주세페 주스티 모데나 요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이탈리아 로마 비행 갔을 때 그때 처음 접해본 제품이거든요. 발효 연수가 짧을수록 신맛이 많이 나고 발효를 더 오래 할수록 더 단맛이 난대요. 뭔가 나 이탈리아에서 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을 뿜뿜 풍기는 그런 발사믹 오일이에요. 박스에 배송이 왔어요. 요렇게.
선물하기 너무 좋지 않아요? 요거랑 이렇게 올리브 오일이랑 섞어가지고 빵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여기 빵을 살짝 구워왔거든요. 지금 남편이 빵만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옆에서. 투투 글라스예요. 너무 이쁘죠? 이첸도르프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투투 글라스예요. 요거는 레드 와인 잔이고 요거는 이제 워터 글라스인데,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와인잔은 깨질 듯이 되게 얇았어요. 근데 얘는 그렇게 얇지 않고 내구성이 꽤 있어 보이는 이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게 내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뜨거운 음료를 담아 마셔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에스프레소 한 샷 넣고 아메리카노 간단히 내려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내려 먹어볼까? 그러니까 <laughs> 커피를 한 잔 타가지고 왔어요. 아, 잘 됐다. 와인잔을 구매했는데 어, 이거는 이딸라에서 구매했어요. 저하고 남편이 연애할 때 술을 많이 마시는 커플은 아니었거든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집에서 둘이 마시니까 꽐라가 돼도 집에서 꽐라가 <laughs> 되는 거죠. 이제 인사불성이 돼도 집에서 인사불성이 되니까 어 이거는 응? 마실만하다 <laughs> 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 살짝 그리고 둘이 그 취기가 살짝 오르는 느낌이 또 너무 좋고 해가지고 반주를 하고 와인을 한 잔씩 먹는 거에 빠졌어요. 이딸라 아니라고.
달라,
<laughs> 이딸라 아니라고.
달라.
이딸라 아니라고. 디저트 스푼이랑 케이크 포크 요거 이렇게 주문했는데 사브르라는 브랜드에서 요 커트러리 디저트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컬러가 되게 다양했어요. 근데 이게 주문을 못했다는 슬픈 사실.
그것도 있어?
<laughs> 내가 이것도 갖고 왔어. 모든 것이 완벽히 맞아떨어진다. 이 커피와 티라미수 그리고 이 포크까지.
너무 맛있어.
Welcome to Italia. 저는 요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집들이 선물이나 뭐 신혼부부 선물, 뭐 설 명절에도 요런 거 선물 받으면 저는 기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하지.
그래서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서 이 제품들을 샵백을 통해서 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샵백이 무엇이냐 이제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이 이 샵백을 소개하는 걸 보고 처음 알게 됐거든요. 근데 이 샵백이 뭐냐 하면 캐시백 플랫폼이에요. 샵백 어플을 켜서 샵백과 제휴된 사이트에서 구매를 해요. 그러면 그 제휴된 사이트마다 그 제공하는 캐시백 퍼센테이지가 다 다르거든요.
그 캐시백률에 따라서 내 구매 금액의 일부를 환급해주는 그런 캐시백 플랫폼이에요. 이번에 요렇게 쇼핑을 하고 이만큼 환급을 받았거든요. 제가 이걸 구매할 당시에 세포라에서 캐시백을 십사 퍼센트나 제공을 해줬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세포라에서 가장 많은 환급금을 받았죠. 그리고 지마켓, 그리고 신세계몰에서도 요 정도의 캐시백을 받았어요. 저는 신세계에서 신세계 포인트도 따로 적립을 받았거든요. 신세계 포인트도 따로 적립받고, 그리고 요 샵백에서 제공하는 이 캐시백도 따로 받고, 요렇게 이중으로 캐시백을 받았어요. 제가 세포라에서 구매한 것처럼 캐시백률이 더 높은 곳에서 구매를 하면 할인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이득이에요. 쇼핑하고 나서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어플에 캐시백이 얼마 쌓였는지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쇼핑하고 나서 한 반나절 있다가 메일이 하나가 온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메일로 얼마가 적립됐다라고 메일이 왔더라고요. 적립된 거는 이, 삼 개월 후에 어, 현금화해서 나의 계좌로 이체할 수 있다고 해요. 포인트 이런 개념이 아니고 현금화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왜 두세 달이나 걸려서 이거를 받아야 되나 이제 싶으실 텐데, 이게 아무래도 샵백을 경유해서 내가 세포라에서 산 거기 때문에 세포라에서도 승인을 해주는 시간이 걸린대요. 예를 들면 어, 구매자가 환불할 수도 있고, 구매 확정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제품이 이상이 있어서 교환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다 포함해서 한 칠십칠 일 정도 걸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샵백 어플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냐면요. 만약에 제가 모건이 옷을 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브랜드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샵백 어플을 딱 켜서 제휴된 사이트들을 이렇게 보면서 여기에는 이 브랜드가 있겠구나 싶은 몰에 들어가요. 보면은 여기 더현대 서울, 저는 개인적으로 신세계 몰을 잘 이용하는 편인데 더현대 서울이 일 퍼센트를 준다고 해서 이제 여기를 클릭을 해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딱 검색을 해서 이제 모건이 옷 쇼핑을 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저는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샵백이라는 어플을 경유해서 이제 구매를 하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귀찮은 일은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뭐 이왕 살 거면 이렇게 조금 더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경로를 통해서 구매를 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왜, 왜 돈을 환급해주나 싶으실 수도 있고, 어, 사기 아닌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게 그런 시스템이래요. 샵백이 있고, 그리고 여기 제휴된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소비자가 이 샵백을 통해서 이 제휴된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면 이 제휴 사이트에서 샵백한테 수수료를 준대요.
그럼 그 수수료를 샵백이 소비자하고 나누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리워드네.
어, 리워드. 약간 리워드 시스템이에요. 제가 요즘 말이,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어떡해. 샵백에서 지구데일리 이제 구독자님들을 위한 그 고유 코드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하셔서 어플을 다운로드 하시고 가입하시면 오천 원의 캐시백을 드린다고 해요. 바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쇼핑을 하면서 쌓은 오천 원하고 저의 링크를 통해서 이제 받으신 오천 원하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같이 이렇게 캐시백이 가능한 거라고 합니다. 제가 이 샵백이라는 브랜드와 광고를 진행하기 전에 샵백과 제휴된 사이트가 적지 않을까? 뭐 얼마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제휴된 사이트가 되게 많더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직구 사이트, 알리익스프레스, 아이허브, 이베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럭셔리 패션 브랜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뭐 파페치, 마이테레사, 센스 이런 것도 있는데 눈요기하는 재미도 쏠쏠하거든요. 아고다, 부킹닷컴, 디즈니 플러스까지 다 제휴가 되어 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가는 일월 십삼일부터 이제 캐시백이 좀 높게 적용이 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다고 해요. 지마켓이나 뭐 더블유컨셉, 그리고 지에스샵 이런 데도 오 퍼센트로 캐시백이 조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샵백을 통해서 좋은 제품도 구매하시고, 그리고 명절 때 좋은 선물도 하시고 캐시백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하나 샀어요. 피부 표현의 갑이란 얘기를 예전부터 익히 들었는데 피오 공일 이거 좀 톤이 밝은 걸 샀어요. 타르트, 섀도우 이런 얘기하면 조금 부끄러운데 모건이 낳고 화장품을 거의 사질 못했어요. 있는 걸로 화장을 했었는데 어, 또 보니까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타르트 거 너무 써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되게 무난한 컬러들만 있어가지고 구매, 이건 아이라이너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이 솔트레인은 이거는 사은품이에요. 깔끔하니 예쁘죠, 솔트레인? <laughs> 지금 여기 택밖에 안 보여서 뭔지 잘 감이 안 잡히실 텐데 템버린즈, 템버린즈가 요새 되게 핫하더라고요. Sanitizer. 그 향마다 넘버링을 새겨서 표시를 하더라고요. 가장 유명한 건 영영영이라고 하는데 정말 딱 그 절간 향. 칠일. 너무 좋다. 그리고 이거는 칠 번. 뭔가 되게 포근한 향? 포근한 향이 나요. 이 제품을 세 개를 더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요거를 저희 지킴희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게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구매한 건 이거 논픽션의 쌍탈크림 바디워시하고 바디크림이에요. 제가 집에 바디 제품도 너무 많고 해가지고 요즘 새로운 제품을 안 들였거든요. 지난번에 쌍탈크림 향을 맡고 왔는데 그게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바디워시. 음, 이 향이야. 어, 너무 좋아 진짜. 정말 소소하지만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요 쌍탈 크림 바디워시 백 밀리리터짜리 한 세트랑 그리고 템버린즈 sanitizer 총 네 분께 나눔을 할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저의 오늘 too much talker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